자, 우리 과천여고 가겠습니다. 이거 하연이 때문에 잠깐 찍도록 할게요.
아니, 왜 안 왔어요?
오늘 하연이가 나한테 딱 세 마디 했습니다. 노니까. 노니까 자꾸 그러지 말았지. 노니까가 뭐냐, 노니까가.
4시간 4시간.
자, 보자. 아, 과천여고입니다. 일단은 오늘 과천여고 풀면 또 끝날 것 같습니다. 일단 최대한 풀게요. 알았죠? 자, 과천여고 꺼버려. 다음 시간에 숙제 다 해오면 이제 평촌고 남거든요. 거기까지 다 하고 나면 그거 첨삭하고 뭐 그럴 수도 있겠죠.
목요일에 시험 보면 완벽하겠네요.
자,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
자, 문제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14번부터 보면 된다고요? 13번 해야 돼.
네.
14번부터 하면 돼.
14, 15,
네.
4번부터요.
16.
자, 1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 함수가 있는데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이고 그 직선 위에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점 b는 y는 x, 2x 더하기 2 위에 있답니다. 그럼 얘는 2차 함수가 이렇게 빡 있고요. 둘이 만나겠냐 안 만나겠냐?
만나요.
느낌적으로
안 만나요. 만나요. 만나요.
만날 것 같아, 안 만날 것 같아?
만나요.
문제 끝까지 다 안 읽었군요.
안 만날 것 같아요.
안 만나겠죠?
안 만나야죠. 왜? 만나면 최소값이 0이잖아.
네.
그죠? 만나면 최소값이 0이니까 당연히 안 만나는 형태가 될 겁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y는 뭐 2x 더하기 2가 될 거고요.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될 겁니다. 문제에서 말하는 건 뭘 말하는 거냐면 여기 위에 있는 점 B하고 여기에 있는 점 A가 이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래. 너희들 딱 보더라도 최소값은 어디에 처박혀 있을 것 같냐면 이쪽 어딘가에 이렇게 있겠죠.
네.
그럼 봐봐라. 최소값이다 라고 하는 건 결국은 거리이기 때문에 여기 위에 있는 점에서 여기까지의 거리야. 그럼 제일 짧은 건 누가 가야 되냐면 이렇게 가야 되겠죠.
자, 만날 때.
언제? 한 점에서 만날 때, 즉 접할 때겠죠. 그때 뭐가 되는 거냐면 이 두 개의 직선 사이의 거리가 최소가 되겠죠.
아, 네.
이해되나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를 평행이동시키는 애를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평행이동시키면 만나는 점이 있겠지. 그 점에서 여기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되는 겁니다.
네. 거리 구하는 거 아닌데.
아, 그럼 뭘 구하는 거죠? 아, 이 점을 구해야 되나요?
네.
예.
그럼 점을 구하면 되겠죠. 됐나요?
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y는 2x 더하기 k. 이동했으니까 그대로 평행하니까 2x 더하기 k가 되겠지.
그냥 좋아하네.
맞냐?
난
예.
그러면 y는 2x 더하기 k와
마음에 들어
누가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뭐 하는 거죠? 접해야 되는 거죠.
만나요.
자, 접한다 라고 할 때 우리가 사용하는 식은 d는 0이다.
T.
이렇게 되겠죠.
0.
그래서 마이너스 x의 제곱은 2x 더하기 k가 되고 x의 제곱 플러스 2x 더하기 k가 0이 되고 4분의 d가 되니까 j 마이너스 k가 0이 되고 따라서 k는 얼마가 되는 거야? 1이 되는 거야. 그냥 여기서 봐도 알죠? 완전 제곱식 하면 k가 1 돼야 되는 거 아니까. 그러면 내가 연립해서 지금 점을 찾아야 되는 거니까 k 자리에 들어가면 이 방정식 푸는 게 뭐냐면 여기 접점 찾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x가 하나밖에 없다라는 걸 지금 찾고 있는 거니까.
알겠죠? 그럼 여기서 들어가면 x의 제곱에 플러스 2x 더하기 1은 0이 되고 x 더하기 1의 제곱은 0이 돼서 x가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이야? 예, y는 여기가 지금 요게 k가 1이라고 했으니까 y는 2x 더하기 1과 얘를 연립하면 걔 해가 x가 마이너스 1이다 라는 소리야. 그게 의미하는 바가 뭐야? 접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1이다 라는 소리야. 그럼 y좌표는 얼마가 되냐면 x가 마이너스 1이면 얘가 y는 노란색이 2x 더하기 1이니까 x가 마이너스 1이니까 y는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대입해야 되고요. 됐죠? 그래서 접점 찾는 겁니다. 그렇게 어렵지? 요? 됐나요? 정리해라. 14번 있습니다.
어,
컴퓨터를 준비해야 되는데.
답 1번이에요. 맞나?
선생님, 그 마지막 실수랑 7번 문제 보셨어요? 제
아, 아직 못 봤어. 그게 제일 어렵다 그랬지?
아니, 그 진짜 미쳤다고 해요. 선생님 그런 거 막 한 번도 그런 거 가르쳐 주신 적 없는데.
나도 안 가르쳤어?
아,
학원에서도 안 했어?
그런 유형 예전에 풀었는데 시험 기간 때는 안 풀었던 것 같아요.
거의 50.
영광인데 엄청 개 같은 거 했는데.
보자. y는 x제곱에 4ax에 플러스 2입니다. y는 이렇게 있는데 교점 사이에 이런 게 있대. 봐라, 이거는 할 수 있어야 된다. 조금 내가 문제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저런 문제가 나오면 어떤 개념들이 있었었고 이런 것들에 대한 리뷰가 필요한 거야. 이 사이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있대요. 얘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라라는 뜻이야. 그럼 얘의 개념은 어디서부터 나오냐면 여기서부터 나오는 거야. 봐라. 2차 방정식부터 보자. 자, 이 방에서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하면 어떤 2차 방정식? 두 근 알파하고 베타라고 하면 이 두 근이 모두 양수야. 그럼 어떤 조건들이 있더라? 혹시 기억나니? 두 근이 모두 양수야.
아,
이건 이제 우리가 실근의 부호라고 해, 말은. 두 근이 모두 양수야. 어떤 조건이 있죠?
알파 플러스 베타가 0.
그렇죠. 두 근의 합이 0보다 크고 두 근의 곱이 0보다 크고 판별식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죠.
알파 베타 0.
혹시 이런 거 기억나니? 이게 실근의 부호야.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근이 모두 뭐일 때? 음수일 때 이런 거 있었잖아. 알파 더하기 베타가 0보다 작고 그 다음에 알파 베타가 0보다 크고 판별식 0보다 크거나 같다.
그거,
이런 실근의 부호 기억나나요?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한 근은 양, 한 근은 음. 이런 것도 혹시 알고 있었니? 한 근은 양, 한 근은 음이야. 그럼 두 근의 합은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 그 다음에 판별식 D는 굳이 쓸 필요 없다 그랬지.
맞아요. 네.
뭐만 쓰면 된다 그랬어? 알파 베타 0보다 작다.
이 알파 베타 0보다 작다가 a분의 c가 0보다 작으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4ac에서 ac가 0보다 작아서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판별식 d를 안 써도 되는 거야.
네.
무슨 말인지 아니?
네.
일단은 외우셔야 됩니다.
맞아요.
알겠죠? 알고는 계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실근의 보호를 한 다음에 근의 분리다라고 하는 걸 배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fx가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하는 게 있을 때 어떤 2차 함수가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두 개의 근이, 그러니까 x절편이 둘 다 알파보다 큰 거지. p보다 큰 거지. 혹시 이런 거 배웠냐? 두 개가 모두 다 알파하고 베타라고 하는 x절편이 둘 다 p보다 큰 거야.
아, 잠시만.
그럼 이런 조건은 뭐가 있어야 되냐면 첫 번째 fp가 0보다 커야 되는 거야.
기억나요. 네.
2차 함수니까 p가 0보다 커야 되는 거야. 됐냐? 그 다음 뭐 해야 되냐면 여전히 두 개의 근이 있어야 돼. x절편이 두 개 있어야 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근을 분리니까 두 근이 뭐 0보다 커야, 아니 두 근이 p보다 커야 돼.
네.
알겠죠? 그럼 어떻게 있어야 되냐면 우선 판별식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도 필요한 거야.
네.
그런데 얘하고 얘는 구별이 안 되죠. 지금 이 두 개의 식 가지고는.
네.
봐봐. 알파 베타가 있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두 개의 근이 p보다 작은 거야. 두 개의 근이 p보다 큰 거야. 근데 얘도 fp가 0보다 커야 되고 판별식 0보다 커야 된단 말이야. 두 개의 차이점은 뭘로 차이가 나게 돼 있지? 두 개의 차이는 뭘로 차이가 나게 돼 있지? 이걸 뭐라고 하죠?
그 축방.
축방. 축방은 마이너스 2a분의 b.
2a분의 b.
그래서 얘하고 얘의 차이점은 다 똑같아. 얘도 fp가 0보다 크거나 커야 되고 판별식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두 개의 차이점은 뭐냐면 뭐가? 축방. 축방 마이너스 2a분의 b가 뭐보다 커야 돼? 때는 p보다 커야 돼. 얘는 축방 마이너스 2a분의 b가 뭐보다 작아야 돼? P보다 작아야 돼. 이 두 개의 차이가 있는 거야. 이게 근의 분리야. 기억하셔야 돼.
네.
얘는 기준이 0인 거야. 0. 양수다라는 말은 두 개의 근이 0보다 크다라는 소리고 0보다 작다라는 소리야. 얘를 일반화시킨 거야. P로 바꾼 거지. P가 0이면 얘가 되는 거야. 이제 P가 1이면 일반화된 거지. 알겠냐? 그래서 P보다 크다, P보다 작다.
네.
0보다 크다, 0보다 작다. 그 다음에 얘는 두 근이 0보다 한 근이 0보다 작고 0보다 크다라는 소리는 두 근 사이에 0이 있다라는 뜻이거든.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근의 분리에서는 그 사이에 뭐가 있는 거냐면 그 사이에 P가 있는 거야, 이렇게.
어,
그럼 이때 이 조건은 뭐라고 배웠냐면, FP가 0보다 작다.
FP는 0보다 작다.
이것만 배웠다고. 기억나냐? 자, 그러면 이 문제로 이제 다시 가는 거야.
네.
저 15번 문제에서는 자, 15문제 그림을 다시 보면 이렇게 돼 있다고. 이런 그림이야. 근데 이 그림이 이 근의 분리하고 뭔 상관이 있는지 이제 연결을 시켜줄 거야. 잘 보세요. 저 2차 함수가 어떻게 돼 있냐면 15번 다시 보면 2차 함수가 y는 x의 제곱 플러스 4ax 플러스 2가 되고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돼요. 이때 내가 이제 구하고 싶은 건 뭐냐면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1이 이 두 개의 교점인 알파하고 베타 사이에 있어야 된다라는 뜻이야. 점이.
네.
x좌표가 일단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어야 돼. 마이너스 1, 1이 알파하고 베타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야. 그지?
네.
그러려면 두 개의 교점을 내가 구해보는 작업을 해봐야 되겠지. 그 두 개의 교점을 구하려면 어떻게 하냐면 연립하면 됩니다. 얘를 이렇게 연립하면 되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고 얘가 x의 제곱에 플러스 4 4a 더하기 1에다가 x에다가 플러스 4는 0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됐냐? 다시 잘 봐봐. 내가 필요한 건 뭐냐면 얘네들은 뭐야? 교점을 구하는 방정식이지. 교점을 구하는 방정식이란 말이야. 이 교점을 구하는 이 방정식에서 이 교점 사이에 뭐가 있어야 되는 거지? 마이너스 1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얘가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내가 다시 바꿔 얘를. fx라고 해. 얘는 fx, 얘 아니고 얘 아니야. 다시 연립한 그 방정식을 내가 fx라고 한 거야. 그러면 이 fx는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면 이렇게 그려져야 되고 그 사이에 알파하고 베타라고 하는 그 교점 사이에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되는 거지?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x값이 존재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봐도 혹시 이해되니?
네.
네.
혹시 이거 이해되니? 그럼 결국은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조건은 뭔 거야?
1 마이너스 1은 0보다 작다.
f의 마이너스 0보다 작으면 되는 거야. 이게 답이야. 알겠니?
네.
정리해봐.
뭔가 엄청.
네, 근의 분리 한 판을 전체 다 설명한 겁니다. 근의 분리에서 이렇게 돼 있는 걸 이렇게 바꾸는 거야. 똑같은 거야. 이거는 1차 식인 거고 그걸 x축으로 표현한, 아니, x축으로 바꾼 것 뿐이야. 알았죠? 그래서 연립해서 저렇게 진행하면 됩니다. 그래서 f-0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1 들어가면 1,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1 플러스 4 0보다 작다. 이거 맞니? 2 마이너스 2 a가 2분의 1보다 큰가요? 이거 맞아? 왜 아닌 것 같지?
맞지 않아요?
아니.
어제.
아, 4. 미안해. 4 넘어가면 a가 1보다 큰가?
네.
네, 이렇게 돼야 되죠. 네.
그러면은 D는 안 써도 된다는 거죠?
네, 이거는 D 안 써도 된다 그랬죠? 이 사이에 있어야 돼. 어차피 사이에 있으려면 두 근이 있어야 돼, 무조건. 안 그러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
자, 15번 정리하세요. 칠판 하나야. 알죠? 지금 문제들이 막 쉬운 건 아니야. 물론 고등학교 내신 대비할 때는 쉬워야 돼.
네.
그러니까 내신 대비도 한 달에 해. 고등학교 때도 한 달 더 해요. 요즘은. 고등학교 때도 내신 대비 한 달 하고 한 1000문제 가까이 푼 다음에 들어가는 거야. 너희들은 그렇게 지금 하는 게 아니잖아. 근데 문제를 보면 문제들이 중학교 때에 비해서는 풀이 과정이 길긴 하죠. 중학교에 비해서는. 정리하세요. 와씨, 오늘도 과천여고 다 못하는 거야? 망했다.
제가
정규 수업을 하면 안 되는구나.
네, 정규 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자, 보자. 오늘 16번까지 하겠습니다. 망했어. 너희들 동영상 보고라고 해야 되나?
재민아, 너무 좋아.
아, 동영상 진짜 못 보겠어요.
왜? 똑같이 하는데 다 그 수업.
잘 안 들려요.
네, 뭔가
동영상 잘해.
쌤, 이거 핸드마이크
현실감이 없어요.
현실감이 없어요.
사시는 게 어때요?
핸드마이크.
여기다 이렇게 꽂아가지고 아 이렇게 하는. 자, 역시
지금도 목소리 크신데.
이거 지워도 되냐? 지워야 나 16번 푸는데.
네.
자, 16번까지 오늘 풀면 끝내겠습니다. 돌아와줘.
아,
망했어. 다음 주 화요일에는 이것만 합시다.
아,
책 마무리하고.
예. 그러면은 수학고 풀었던 게 숙제 없죠?
알았죠? 아니요, 성고까지요.
아!
네가 잘하는 거야.
지워도 되나요?
네.
지워도 되나요? 지웁니다. 이거 근해분리 좀 기억하셔야 돼요. 이런 거.
Get a pro.
네.
어.
기억 안 나면 당연히 못 풀겠죠?
네, 그래서 못 풀어요.
그래서 어려운 거야. 자, 이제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과천여고에 나온 게 그게 예전에 신성고에도 똑같이 나왔는데 신성고는 조금 다르게 표현을 했어요.
저 전화는요. 네,
여기에 오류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거기 x가 4보다 크다라고 해야 돼요.
네.
자, fx 자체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조금 신선하게 주어진 거죠. 신선하기보다는 너희들한테 쉽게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x가 4보다 크다고 바꾸세요. 그 다음에 x 더하기 1하고 x 마이너스 4가 있는데 얘가 마이너스가 있고요. x가 뭐냐면 마이너스 1과 4 사이에 있는 겁니다.
W만
됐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우리한테 뭐라고 물어보고 있냐면 fx가 x 더하기 m과의 서로 다른 네 실근입니다. 네 실근이라고 돼 있어. 잠깐만. 여기 이렇게 돼 있거든요. 내가 fx-x-m은 0과 이게 네 실근이라고 돼 있어. 이걸 이렇게 일단 바꿀 수 있어야 돼. 어떻게 바꿀 수 있어야 되냐면 얘를 fx는 x 더하기 m으로 바꾼 다음에 x 더하기 m으로 바꾼 다음에 y는 fx와 y는 x 더하기 m이 m의 교점이 교점이 몇 개? 4개.
네 개.
문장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 저 식이 위에 나와 있는데 문장에 나왔는데 그 밑줄 쫙 긋고 뭐라고 해야 돼? y는 fx와 y는 x 더하기 m이 4개의 교점을 갖는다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거라고. 이 문제 풀 때는. 알았죠?
아, 네.
교점이 4개. 왜? 근이 4개니까 x의 값이 4개 있어야 되겠지. 그죠? 그럼 교점도 4개 있어야 되겠지.
네.
그게. 맞나요?
네.
자, 이렇게 해석해야 되고요. 신성고에서는 이 문장을 이렇게 내줬습니다. 같은 문장인 것도 알아야 돼. Fx가 절대값 x의 제곱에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다 이렇게 줬어. 신성고에서는.
와우.
저기 풀어놨잖아. 그지? 원래 이제 이걸 풀면 이렇게 돼. 이렇게 풀면 이걸 풀면 이렇게 돼.
신성고가 더 어렵게 나온 거네요.
뭐 근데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은데 어쨌든 간에 저렇게 나왔습니다. 알겠죠? 이게 같은 문장이라는 걸 알아야 돼. 여기선 이렇게 내주고 여기선 이렇게 해준 거야. 자, 우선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으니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1과 4에서 근을 갖습니다. 마이너스 1과 4에서 근을 갖습니다. 2분의 3 정도에서 축의 방정식을 갖죠. 2분의 3 정도에서 축의 방정식을 가자. 자, 마이너스 1과 4에서는 위로 볼록이야. 무슨 말이냐면 얘 그래프는 두 개가 나오는데 위로 볼록인 그래프하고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가 나오는데 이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는 얘를 말하는 거지.
네. 네.
x 더하기 1, x 마이너스 4.
네.
거기를 지나고 아래로 볼록. 얘는 뭘 말하는 거야? 마이너스 1과 4를 지나고 위로 볼록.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런데 x가 얘는 사이에 있을 때만 위로 볼록인 걸 인정해 주는 거야. 그러면 사이에 있을 때 위로 볼록인 걸 인정해 주는 거니까 이렇게.
W.
그 다음에 얘는 바깥으로 나가 있을 때만 인정해 주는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해되냐? 마이너스 1일 때. 자, 그런데 우리한테 누가요? y는 x 더하기 m이래요. m에 따라서 얘가 왔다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잖아. 기울기는 얼마야? 1이죠. 자, 저게 4점이 돼야 돼. 그러려면 이렇게 가면 몇 점이야?
두 점,
2점이죠. 이렇게 하면 없죠.
네.
이렇게 하면 한 점이죠.
앉아.
얘가 4점이 되려면 어떻게 가야 되냐면 이렇게 지나면 몇 점이냐?
세 점,
이렇게 지나면 3점이야. 어디 지날 때 3점이야?
저,
어디 지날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1,0 지날 때 3점이야. 그럼 걔보다 살포시 위에 있으면
네.
네 점.
4점에서 만나겠지. 아, 그래서 내가 먼저 생각해야 되는 점은 뭐냐면 여기 지날 때. 여기가 어딘데? 마이너스 1 지날 때의 m값보다는 크면 되는 거야.
네.
맞아?
네.
네.
여기서 이 m이라고 하는 게 y절편이니까 요 m값보다 크면 되는 거야. 언제? 마이너스 1 지날 때. 또 하나 언제까지? 언제까지? 언제까지?
저기
저기 저.
접할 때까지.
꼭지점.
접할 때까지. 접할 때까지.
근데 기울기가 다를 수도 있잖아요.
아니지, 기울기 그래서 2잖아.
어.
접할 때까지. 접할 때까지 가는 거야. 이렇게.
예.
그러면 그 사이에 있는 직선 m값들은 다 몇 개를 만나게 되냐면 4개의
네 개.
네 개.
직선에 4개의 교점을 만나게 되는 거고, 그 교점이 4개다란 말은 x의 값이 4개 있는 거니까 해가 4개다는 소리겠지.
네.
에, 예.
이해되냐? 그럼 내가 결국은 요 문제를 만났을 때 구해야 되는 m값은 누구하고 누구만 구하면 되냐면 마이너스 1,0을 지날 때 m값과 그 다음에 접할 때의 m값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네.
접할 때.
네.
알겠니? 자, 그러면 첫 번째 누구라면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1,0을 지날 때 누가? 저 직선이. 그럼 마이너스 1,0을 지나면 0은 마이너스 1 더하기 m이니까 m값이 얼마가 되는 거지?
네.
1이 되는 거야.
1.
그래서 1보다 크면 되는 거야. 됐냐? 자, 두 번째가 좀 더 귀찮죠? 접하는 겁니다. 접하는데 누구하고 접하냐면 위로 볼록인 애하고 직선이 접하는 거야.
네.
위로 볼록인 애는 뭐냐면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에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와 y는 x 더하기 m이 접하는 거야. 맞니? 그럼 접한다라고 하면 같다라고 놓고 판별식가 0 쓰면 되겠죠.
네. 다른 거.
그래서 같다라고 놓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 더하기 x 더하기 m은 0. 이항해버린 거야, 이렇게.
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x의 제곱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 더하기 m은 0.
마이너스 4 플러스 M.
이렇게 되죠.
네.
얘가 접해야 되니까 판별식가 0이면 되겠죠. 그래서 1 플러스 4 마이너스 m이 b의 제곱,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는 0. 맞죠? 그럼 m값은 얼마가 되면 되냐면 5가 되면 되겠습니다.
네. 하이.
맞니?
네.
네.
그래서 여기 값이 얼마가 되는 거야? 5가 되는 거야.
오.
따라서 내가 구하려고 하는 m이라고 하는 건 1과 5 사이에 있으면 돼.
네.
그 답이 있니?
뭐.
네.
네, 1과 5 사이에 있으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냐?
네.
요 문제 쉬운 거 아니야.
못했어요?
네.
나 화장실 가 있었어.
쉬운 거 아닌데 내가 그림만 잘 그리고 나머지에 대해서 이해만 조금만 하면 또 많이 어려운 문제는 아닌 거야. 알겠죠?
네. 그냥 어려워.
와.
응?
아, 진짜. 아, 벌써?
아, 좋아, 진짜.
와우.
다크 잘한다는.